조희대 대법원장님이 좀 더 부각된 국감이 아니었, 그냥 묵묵부답 그냥 계속 지켜보는 그 모습들이 아마 국민들 보시기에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잘 참고 잘 대응했다라고 평가받기 충분했다는 생각이 들고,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유죄 취지 파기환송 받은 그 내용을 다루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헌법과 국회 증감법, 그 국회법에는 계속적인 재판에 대해서는 개입하거나 관여할 목적으로 국감을 행사할 수는 없어요. 근데 어저께 보면 전현희 의원도 그렇고 김용민 의원도 그렇고 그건 분명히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한 질의가 맞습니다. 특히 전현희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일 심에 대해서 피의 사실을 고지하고 공지하면서 이건 사실 무죄였어야 된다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았어요. 그거는 그냥 이 재판은 잘못됐다, 유죄는 무죄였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지적한 거기 때문에 저는 고발돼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전 들고, 김용민 의원 같은 경우에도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의사진행 발언에서 우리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사실은 유죄 취지 파기환송은 기속력을 갖기 때문에 판결이 끝난 거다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사실상 유죄라고 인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점도 웃긴 건데.
저는 천대엽 행정처장도 좀 다시 보였어요. 명확한 진보 성향 판사입니다. 추천과 임명 모두 문재인 정부에서 이루어졌어요. 근데 추미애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삼권 분립은 우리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배우는 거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이석을 허가해달라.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점잖게 너네 지금 초등학생 수준만도 못하다 이 말을 돌려 한 거거든요. 어제 조희대 대법원장과 천대엽 행정처장이 모욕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치 성향을 떠나서 많은 법관들이 자존심에 상처를 입고 부글부글 끓었을 거라고 봐요. 이제 법관 사회의 분위기가 아 이거 민주당이 하자는 대로 끌려가면 안 되겠다, 좀 그런 어떤 보이지 않는 기저효과를 낳은 측면도 있다고 봐요.